안으로 좀 뺐어야 돼요. 안으로 뺐어야 돼요. 너 그냥 가지 말고 일단 기다려.
돌아도 돼, 돌아도 돼, 돌아도 돼. 당겨주면 돼, 나와주면 돼. 그렇지. 뒤에도 있다. 옆에.
오케이, 연결. 바로 나와야 돼. 오케이.
뒤로 빼야 돼, 뒤로 빼야 돼.
오케이.
더 열어. 그렇게 열어. 돌려, 돌려.
하지 말자.
돌아, 돌아, 돌아.
가, 지금 가!
오케이, 천천히 가자.
어, 괜찮아.
오케이.
해! 혹시 모르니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러면 한번 지금 보고 그 3쿼터 전에 알려주세요.
야, 빈다.
없어. 다시 다시. 여기 있다. 오케이.
추워 안 추워?
춥다. <clears throat> 어차피 뭐 지금 괜찮아. 추우면은 열량을 소모해. 그럼 살이 빠져.
마인드 봐라. 아, 귀가 아프네, 씨. 아.
아, 그래?
4쿼터, 4쿼터. 한 쿼, 예, 4쿼터, 4쿼터에.
두 쿼터 왜 안 뛰어?
아, 저는 이제 종아리가 못 버텨서 많이 못 뜁니다.
승희 기다렸다 하자. 영진 맨 놓치지 마. 영진이도. 영진아 98이야 98. 오케이 기다렸다 가자.
우리 교체.
잠깐만 오케이.
자경이 형.
그러면 자기는 뛰지 마.
우윙.
우잉? 준열이?
준열이네. 원영이 형 뛰어야겠다.
원영이 형 햄스트링 올라올 수도 있어.
아, 그래?
잘 찌릿하다.
또 누구 없나? 오! 아, 이 사람 아니고 아니야.
그 자경이 형 교체하면은 너가 우잉 가 우잉이야.
오. 생각하지.
우리 5 금지야. 5 금지야. 상대편한테 5 너무 많이 해서.
오가 뭐야?
어? 상대편 그 화력이 막 뚫어가지고 우리가 계속 5 했거든.
아, 음.
그래서
누가 금지시켰어? 금지시켰어?
다 같이 금지시켰어.
아, 이제 안 막아서 그래. 한 박자 늦게 가서 패스패스가 되니까 이게 여유가 생겨 상대가.
안 돼.
그래서 오 나오기 쉬운 플레이가 돼. 이게 1대1 뚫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안 가면은 5라는 플레이가 돼. 오히려. 안 그러면은 전방 압박을 하면 안 돼. 그거 무서워서 안 하면.
부상인 것 같아. 너 준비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의리한테 가봐. 아, 까비. 감독 난입.
기다려, 준호야, 그 사람 잡아야 돼. 늦었어 이것도 원래. 다행이다. 근데 못 뛰. 느리다.
지금 근데 이번 쿼터는 0대 0이야? 아직? 아까는 1대 0이잖아, 그치?
응.
아직 0대 0이지.
아까 하나 먹혔어.
어.
아까 1컷만 1대 0.
와, 은강이 형 패스길이 자를만 한데 또 그 사이로 애매하게 빠져나가네.
누가 잘하는 사람이라고?
지금 볼 잡고 패스 준 사람. 지금
아, 오케이.
준아 2, 3 뒤에 뒤에!
에이.
아래.
뭐. 어.
일단 안 봤으니까.
어이구.
파울 아닌 것 같은데 이거. 뭐 너무 놓친다. 아예 안 보네.
그 친구 어디 갔어? 그 담배 피우는 골키퍼.
안 왔어요 오늘.
왜?
쟤는 안 보인다.
뭐 어제 야간 일해가지고.
쟤 안 보이는데.
쟤는 안 보인다.
근데 이거 천천히.
아이고 승혜야.
대회에서 좀 빡센 팀 하면 딱 이 정도 수준일 것 같은데.
이 정도야? 대회? 템포?
좀 네, 템포는 이 정도.
괜찮은데? 템포?
근데 팀별로 조금 달라요. 지금 약간 거의 대회 텐션이에요 지금 애들 자체가.
근데 그 사람 안 나왔던데?
저쪽이다.
왼쪽 윙에 그 청춘 FC 나왔던 사람.
안 나온다.
에이.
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지성이 잘 나온다. 골키만 되면 좋은데.
재영이야? 재영 돼. 골키퍼 되는데? 골키퍼 좋다 생각하는데 재성. 근데 골키퍼 오늘 안 차지 않았나?
안 차. 저 형이 안 차.
오늘 근데 빌드업 연습하는 거야.
아, 까비 까비.
오늘 체력이 너무 힘들어. 진짜 1쿼 시작하자마자 시작하고 10분 때 진짜 뒤질 뻔했네.
그러니까 힘들어하더라.
계속 뺏겼는데 진짜. 올라가면 뺏기고 올라가면 뺏기고 진짜. 그때 진짜 토할 뻔했어.
템포 좀 조절해야겠다.
어.
개빨라서.
응. 그리고 상대도 빨리 오잖아. 진짜 뒤질 것 같아. 커버보는
재현이 좀 이따 또 왼쪽 센백이지.
네, 맞아요.
저기서 내가 이제 왼쪽 여기 인버티드 들어가거든.
응.
근데 인버티드로 무조건 들어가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나도 상황 보고 들어가야 되잖아.
나이스 지성이 형 good. 걷어. 나이스.
아, 잘했다 진짜.
잘 걷었다.
그러니까 이제
하고 막았다 씨.
어.
일단 3백 할 때는
타이밍 좋았다.
걷어.
너랑
나이스.
나이스.
오른쪽 센터백이 그래도 좀 많이 벌려줘야 돼.
아, 사이드였으면 더 좋은데.
방금 말했듯이.
멀리 가서 다행이다.
그래야지 이 윙이 이제 애매해지거든. 그러니까 이 윙이 너가 벌려주니까 내가 들어가잖아. 그럼 이 윙도 씨발 누구가 따라가야지? 윙이 압박해야 되는 타이밍이 있는데 내가 빌 때도 있고, 그럼 내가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준열이가 내려오잖아. 그러니까 너가 무조건 어느 정도 벌려줘야 돼.
괜찮아, 저기까지. 이 정도는 괜찮아. 됐어. 아, 까비. Nice. Keep, keep, keep. Nice.
처음엔 너무
2컷 시작할 때?
아니 너무 너무 강한 팀 잡은 게 아니야.
1컷? 아, 오늘?
아니야.
아니야?
근데 계속 약한 팀 했잖아.
괜찮아.
이 정도면 그리고
아 그래?
이 정도는 해야 돼.
아니 전술을 뭔가 못 해보는 것 같아가지고.
어. 아니야. 이런 팀은 일단은 해봐야 돼.
근데 이런 팀으로
아,
딱 수준 괜찮게 만났어.
근데 약한 팀 만나면 뭔지 알아? 놀려고 하다가 안 돼.
아 그래.
어, 맞아.
<laughs> 그러니까 약한 팀에서 놀면서 안 하고 전술만 하려고 하면 상관없거든. 근데 그게 안 돼. 우리 해봤는데 지금 안 됐잖아 계속.
딱 좋아 지금 상대 수준.
어.
어. 막을 일이 그리고 애초에 없었지.
막을 일?
어, 어.
수비? 어, 그치. 너무 시끄러워.
클리어.
나이스. 잘했다 지금. 우리가
코너인가? 코너구나.
어, 이렇게 많이 내려온 적 있었나? 그렇게 돼? 나 이렇게 많이 내려온 거 처음 봤는데?
우리 팀?
어, 좀 많이 내려왔네 이번에.
근데 원래 이 정도 내려? 준열이가 더 가나? 이러면 좀 많이 내려. 준열이까지 더 많이 가긴 한데. 이 정도면 뭐 원래 이 정도.
야, 한 두세 명 더 여기 있어.
그런가? 상대도 많이 올라와서 그런가 보다.
그런 거 같아.
네, 상대도 거의 다 올렸어. 역습 나오면 좋긴 한데 우리가.
아, 까비.
아, 뚫렸다 이거 중거리.
어. 아, 배 아파. 툭.
가자, 정모야 가자.
아. 다시 툭.
그지. 라인 봐야지. 톱 라인 봐야지.
그래서 천천히 올려서 천천히 해봐.
톱 라인 봐야지. 라인 봐야지.
올려서 천천히. 올려서 천천히. 그래서 돌아, 돌아. 다시 뒤에. 아, 그래서 돌려야 되는데.
됐다. 패스
이거 뭐야, 어떻게 뺐어?
됐다. 때려 마무리. 아이고.
오, 안 나가서?
야, 저거
어?
7만 원.
7만 원.
저거 나간 건 처음
좋됐다 양정모. <laughs>
나간 거 처음 봄.
얘 승희가 찬 거 아니야?
어.
왜 양정호가 나갔어 지금? 공중으로 들어갔어?
아, 일단 해, 일단 해. 그거. 야, 저거 우리 찾으러 갈 수 있냐?
나무.
봐야 돼. 아씨. 축구화를 신고 했다 지금 못 가네.
이거 끝나고 내가 갔다 올게.
어, 이따 할게.
끝나고 갈게. 운동할 겸.
끝나고 가자. 지금.
좋됐다 양총무 지금. <laughs>
왜? 양정 왜?
아니 이거 거의
양총무.
양총무 아.
아니 근데 이거 도로로 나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도로는 아닐 거야. 근데 몰라, 봐야 돼. 저기 근데 약간 뭐지? 뭐
도로일 수도 있고 그 늪일 수도 있어.
도로 흘러나가가지고.
아니면 학교일 수도 있고. 아, 학교가 아니라 아파트.
어, 학교일 수도 있고. 어.
아씨.
양총무 억장 와르르.
이러면은 우리 이러면 비디오 못 사, 그거 카메라.
어, 못 사 이러면. 어, 오늘 새로 깜빡 저렇게 날려먹으면 어떡해.
음. 그리고 뭐야, 히스도 잊어버렸다는데.
있을?
휘슬 나 하나 있어. 내거 줄게.
그래?
3만 원짜리 있어.
진짜? 어디서 났어 그거?
나 학교에서 썼어, 학교에서.
아 진짜? 아, 히스도 잊어버려서. 이러면 또 10만 원 또 날라.
양총무 지금 억장 와르르.
이러면 뭐 너희만 못 사는 거야. 이러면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
맞아. 새로 산 볼을 저렇게 날리면 어떡해.
어. <laughs> 아, 안 돼.
승희한테 혼내야지.
아, 저기도 교체 많다.
와. 그러니까 시원하게 날렸네.
저기 많아? 사람?
저 교체 많아.
어, 맞네.
양총무 억장 와르르 7만 원 공중분해.
어. 아.
심지어 어제 새로 산 볼인데.
아.
이럴 거면 세 개 샀지.
근데 우리 코너킥 신호가 뭐지?
두 개가 멀리, 하나가 짧게.
두 개가 멀리? 아, 오케이.
나 저거 찾기 개빠를 것 같은데?
이거요? 못 찾아요.
그러니까.
아, 카드가 없어.
아.
좆됐다 이거. 까야 돼.
카드.
그
나이스. 뭐야? 아, 뭐야? 그 전에 저기서 파고. 뭐지?
아.
아, 내가 지금 갔다 와야겠다.
아, 이거 차 있는 사람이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 그 아, 그래?
너 아예 내리막이야.
아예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. 아, 그래요?
아예 싹 내려가야 돼. 차 있는 사람이 갔다 오는 게 나아. 유리나 아니지.
아.
좀 애매하네 이거.
근데 도로는 아니잖아. 저기 아파트 아니면 뭐 이상한 거기 아니야? 내리막길인데 아니야 저기?
쭉 내려가면은 도로 가지 않냐? 공?
아파트 단지로 떨어졌을 것 같긴 한데. 아, 저 정도면 도로 떨어져가지고 저렇게 뭔가 차 뒤집혀 있으면 어떡해.
아니야, 막을 수 있어.
와.
이거 아니야?
성우 다음 쿼터 뛰는 거 아니야? 어차피?
아, 맞네. 나 그거 바뀌었구나.
내가 갈게, 내가.
내 바뀌었는데.
내가 끝나고.
아, 나 4쿼터인 줄 알았는데 바뀌었네. 그러면은 못 가겠다. 지금 쉬는 줄 알았는데. 천천히 조심해서 가, 그때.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.
싫어. 싫어.
기우가 아까 걸어 올라오는 거 힘들어서 중간에 차 다시 내려와서 다시 올라와야 돼.
누가 하면 그거 데려가. 너 혼자
내가 한 10분 동안 안 오면은 차 한 명 불러줘.
공은 찾았는데 힘들어서 못 올라오는 거 있어.
에이, 설마 그 말 안 돼. 그건 말 안 돼. 어, 위험한데.
오! 아, 오 하지 말라 했지.
사이드로 사이드로. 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안전하다.
아, 왜 이렇게.
눌렸어 그냥.
아이고야.
우리는 몸이 아직 안 풀렸어.
야이씨. 좋았다. 아, 패스 좋았다.
응, 좋아한데?
패스 좋았다. 어우, 아, 까비.
아, 잘 막았다.
수비 진짜 잘했어.
수비가 잘했다, 이거.
맞다, 여기서 해야 돼, 여기서 해야 돼.
해야 돼.
여기 98 나가는 한 명 비는데 이런 거 없나 사람이?
아.
아, 맨이 안 잡히네 계속. 한 명이 계속 많이 비네. 두 명 앞에서 두 명이서 해서. 오케이 오케이, 그럴 수 있다 이거. 아,
자경이 형 뛰고 있어?
자경이 다쳤어 나왔어.
나갔어 다들.
자경이 다쳤어.
3쿼터도 이거.
자경이 둘 다 발목도 다쳐가지고.
패스 이쁘다.
98
98이 뭐야?
앞에 98이 빈다고. 준호 이거 너 갔어야 돼. 너무 그거야.
아, 이 98.
3인데 원래 누구지? 계속 빈다 98이. 이제 한 번 안 막으면 여기까지 오잖아. 근데 우리 또 다 내려서 올라오길 때 또 책 밟히고.
아, 진짜 계속하네.
너무 쉽게 쉽게.
스트레스 많이 받았다.
이건 스트레스 많이. <laughs> 이런 스트레스도 필요해. 이게 딱 오늘 필요한 말이다.
아, 잘 때 생각나겠다.
이거 좋다. 좋아 좋아. 이렇게 해야 돼. 그래야지 발전하지. 그 이상한 팀이랑 하면 도움 안 되면 이상한 팀이 아니지. 도움 안 되면. 오빈 것 같긴 한데
우와, 잘한다, 이.
이건 오빈 것 같긴 한데. 민이 주고 벌리고 좋아. 아,
아, 둘러싸였다. 쉽지 않네.
아, 추워. 씨, 몸 떨리네.
그러니까.
<laughs> 추워서 몸이 다다다다 떨리네.
우와, 이거 상대가 너무 잘했는데?
퍼터가 좋았다.
상대가 너무 좋았다. 우와, 이쁘다. 이쁜데?
아이 개추운데?
그러니까 다리 약간 다리도 떨리는데 그 후들후들.
나 이 정도 아닌데? 그러니까 나 원래 이 정도 아닌데 이게 오늘 좀
그러니까 갑자기 존나 추워지는데 땀 식으니까. 아씨, 좆됐다. 끝났나? 끝났나 보다.
22분인데 그냥 조기 정도
아우, 개 춥네 갑자기 진짜. 발도 존나 차다.
끝낸 거야?
어, 끝난 것 같아.